안녕하세요. 영화. 자, 오늘도 어김없이 오랜만에 하는 핵꿀잼 브롤스타즈 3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근데 오늘 신비아파트 투니버스 저녁 8시에 하는 거 아시죠? 아시는 분들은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안 보셔도 되고요. 자, 아무튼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 화면은 8비트니까 8비트로 잼그랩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그럼 시작하도록 할게요. 아, 브롤스타즈 이제 근데 진짜 오랜만입니다. 자, 지금 3탄이니까 브롤스타즈. 네, 시작. 8비트 칼날 공격. 지금 오, 저쪽 상대도 지금 8비트인데 나 보석이 없는데 왜 죽이니? 상어레오나. 아, 저쪽 팀, 우리 팀이 지금 지는 것 같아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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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튀어, 튀어, 튀어. 야, 야, 우리 다이너마이크 괴롭히지 마라. 야, 야, 이거 봐봐. 야, 네가 뭔데? 우리 다이너마이크를. 괜찮냐? 다이너마이크? 여러분, 방금 안내 문자 왔는데 죄송합니다. 다이너마이크야 조심하렴. 안돼. 야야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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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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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면 안돼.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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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야, 이거 안 되는데. 아, 아무것도 안 돼. 아, 슬픕니다.
아, 제가 쟁그랩을 사실 못해가지고. 자, 여러분 이번엔 쇼다운 듀오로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번에는 데릴보다는 미스터 P로 가도록 할게요. Let's go! 아, 저는 쇼다운이 가장 좋아요. 시작. 어? 여기 무인도 섬이네? 섬이 섬 같아요. 어, 데릴 온다, 데릴. 데릴 조심해. 아, 제시 짜증나네. 오케이, 이걸로. 야, 지금 궁 쓰지 마. 엘프리모야. 너는 상황 파악도 못해. 오! 야. 이렇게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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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 조금. 오케이, 바로 피해주고. 응, 무빙, 무빙 하면서. 아, 바로 도망가주고. 이 정도는 따끔하지 않아. 여기다. 아, 지금 아직 콜트 오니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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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다. 이 녀석이? 야, 엘프리모, 너 덤벼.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되고. 저는 이거 설치. 그래, 엘프리모야. 네가 설치해라. 오케이, 팽도라 가자. 한 개. 응, 잘가. 여기 쇼다운! 오, 쇼다운. 이럴 때 바로. 아, 펭귄이 지금 주려고 하는데. 야, 니가 감히. 한 번에 1위 달성해주고. 오케이. 와, 제가 미스터 P를 가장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미스터 P 한번 더 가도록 할게요. 시작. 오, 에드거. 저는 이거나. 오, 배고파. 펭귄이 배고프대요.
아무렇지도 않은데 하나 사람? 오, 엠버, 엠버, 엠버 조심해. 엠버가, 엠버 좋네요, 저기로. 그러면 바로, 아, 안돼. 오, 아파, 아파, 아파. 오, 세네? 상당히. 오! 아, 에드거, 너라도 살아라. 야, 우리 나가면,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오! 아. 오, 안 돼, 안 돼. 오, 살아, 살아, 살아. 하면서, 아, 그래도 진 건 아니니까. 2위 괜찮아. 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좀 짧았죠? 네, 여러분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에 핵꿀잼 브롤스타즈 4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